이거, 끌게요 이제 뭐가.. 뭘 눌러야 할지 몰라요 그러니까한 방에 죽을 수거 이거, <laughs> 이고이돼안잘아 잘못 눌렀어. 아 꺼냈다 꺼냈이아이고이게 안돼. 어. 아. go this mess and now a dead ranger too imagine how much i appreciate dying to meet this oh 또때빠다근안돼안돼안 돼. 내가 드 죽이고 말 거야. 안 돼. 안 돼. 아 씨발. 나아 오지 마. 아, 왜다 버그 걸린 것처럼 애들이 어 아, 씨. 버그 걸린 것처럼 애들이 죄다 벽에 처박혀 있어요. <laughs> 치겠네 여기 처박혀 있으면 내가 싸울 수가 없잖아. 한다. 안 돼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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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 때리지 마. 아. 예, 얘, 얘 무조건 죽여 버 죽이긴 너무 힘들고 모욕으로 보내 버릴게요. 그럼 꺼져 이 새끼야. <laughs> 아... 개힘들었다 넌 따로 죽이러 간다 내가 진짜 넌 따로 내가 죽이러 갈거야 오버로드고 뭐고 아... 진짜. <laughs> 진짜야, 진짜 아, 야... 야 진짜 힘들어요 몇 시야 벌써 다섯 시 반이네 미친. <웃음> <웃음> 아 게임들 진짜 와 야.